안녕. 친구들, 저는 서우 우리 같이 여행을 떠나볼까요?
사랑해요.
와우. 정신이 없네요, 여기 하노이는.
바로 수도의 클래스입니다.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laughs> 그냥 다니는 사람보다 오토바이가 더 많은 것 같아. 그냥 걸어 다니는 사람보다 오토바이가 더 많은 것 같아. 가자, 앞으로 들어가. 맷 레스토랑. 코코넛 어때요?
아니요, 저요 코코넛 완전 찐팬이에요. 그쵸?
<laughs> 무슨 맛이에요?
코코넛 맛이에요. 근데 맛있어요.
<laughs> 코코넛 맛이에요.
코코넛 맛. 코코넛 맛이 무슨 맛이에요?
와, 여기는 빨대도 꼬불꼬불 빨대 준다, 그치? 호안키엠. 베트남 하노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호안키엠 호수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크네. 물이 맑진 않다.
여러분 많이 놀랐대요. 잠깐만 먹고 있는 서울이다.
어,
인형극을 보러 왔으면 우리
야, 남자.
인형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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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어, 베트남어, 인형극,
Just asked the lineup guy if you could show your phone, and he said yes.
인형극을 보러 왔.
사람 엄청 많아요.
어? 어머,
아,
뻥이야.
마술인가요?
아니요? 이거 볼에 숨겨놓은 거야?
다람쥐인가요?
네.
<laughs>
내 이름은 서다. 서우다람쥐.
오, 꽃가게가 있네.
여기라는데 왜 또 없어?
응?
여긴가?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여긴데? 맞는 것 같은데? 어.
오래된 건물이네.
응? 커피가 유명하다고.
어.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먹자. 혹시 모르니까. 큰 거 먹을까? 큰 거 먹자.
큰 거 줘?
난 비기 좋으니까. 어.
어. 진짜?
한국, 서울, 일본, 도쿄, 싱가포르, 중국, 베이징, 태국, 방콕, 이탈리아, 로마, 그리스, 아테네, 네덜란드, 네덜란드, 베트남, 하노이, 필리핀, 마닐라. 아빠 자리 바꾸면
아니야, 왜?
여기는 하노이에 우리가 에그커피를 마시러 왔어요.
커피.
수박 주스 나왔어.
드세요, 수박 주스.
아니, 잘라졌다.
에그커피라는 게 있어서 한번 무슨 맛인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어떤 거?
괜찮은데?
아빠 짠.
짠.
나 이거.
카라멜 같은데 끝에 약간 계란 맛이 나요. 맛있는데?
먹어봐.
도전! 서울도 도전!
<laughs> 표정 봐.
괜찮아요?
좀만 먹어봐.
맛있는데?
어, 맛있어.
<laughs> 여기는 더 맛있어. 한 번에
어때서?
됐어.
어이씨, 떨어졌어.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어.
끝에 계란 맛이 살짝 나지?
비린내 나요.
끝에 계란 맛이 살짝 나.
살짝 나는 게 아니야, 아빠.
너는 예민해서 그래. 맛있지, 영아? 애들이 하도 저어가지고 색깔이 커피색으로
까매졌어.
엄마 큰일 났어.
까매졌어. 먹어봐. 어.
맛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저은 커피 어떠신가요, 맛이?
훨씬 낫네. 훨씬 덜 느끼하고, 처음에는 좀 많이 느끼했는데 지금은 훨씬 덜 느끼하고 커피 향이 더 세졌어.
그래, 저어 먹는 거였어. 그래. 그래도 느끼하니까 처음에는 작은 걸로 먹어보는 걸 추천.
<laughs>
<laughs> 욕심내서 이게 큰 거 시키면 느끼해집니다.
맞아요. 시도는 작은 걸로.
<laughs> 안녕하신가?
나 진짜
감사합니다.
잠깐만.
야, 우리 자리 좋다.
와, 우와, 우와. 와, 우리 자리 엄청 좋아. 14. 여기 앉을까?
이거 끝 아니었어?
아니야. 좀만 찍어. 그냥 try 해본다고 해.
Can I try?
엄마 보여줘야지. 엄마 보여줘. <laughs> 천천히, 천천히, 서영아.
잡았다.
반미 롱호이?
뜯으면
응? 어, 샌드위치 같은 거. 손. 조심. 천천히 보면서 이동하면 돼. 천천히 보면서. 서우 놀랬어. <laughs> 어? 어? 차가 안 멈춰서 그치?
친구가 있었는데 진짜 아무것도 몰랐대.
아따, 관광객들 많다.
근데 일본에서 이거까지.
응?
야, 저걸 일본.
맥주 먹으러 오시는 겁니까?
이 맛에 동남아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노이 맥주. 하나의 맥주.
우리 엄마는 진짜
맥주 먹방 한번 해?
나 진짜 딱
원샷이야? 원샷이야?
짠.
맛있어? 반미를 먹어볼까요? 우리 딸들.
맛있네.
딸들 <laughs> 반미를 먹어볼까요? 야, 엄마 말하는데 관심을 안 가져?
관심이 없어, 얘는.
배고프다며.
이거 하트 하트.
무슨 맛일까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이 어떤지 말해줘야지.
어떤 맛인지.
샌드위치 맛이에요.
<laughs>
참치맛도 있고요. 매워요?
아니, 그냥 당연히 <laughs> 샌드위치니까 샌드위치 맛이겠는데 바삭한지 뭐 어떻게 말을 해줘야지.
바삭하고 뭔가 참치맛도 조금 나고, 네. 야채도 조금 많이 있어서 좀,
박서영은 끝에 빵만 먹었는데 그게 맛이 많이 느껴진다고?
네, 맛있고요.
<laughs> 이게 베트남 전통 음식이야, 반미. 먹고 싶은 게 없다던 우리 박서우님은 역시나 잘 드시고 계시고. 따봉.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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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연스러웠어. <laughs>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야, 봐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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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얼마나 이쁜지. 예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나는 것 같아.
와, 뒤로.
오, 진짜 예쁘다. 사랑해요.
사람 진짜 많네. 못 다니겠는데? 여기 들어갈 수 있냐?
사람 진짜 많다.
아빠 이거 뭐 먹었어? 이거 이하야 베트남 안 먹어봤어. 왜? 서훈 하나 먹어 그럼? 오빠 이거 crispy fried chicken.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어?
Wow.
서서가자.